공칠삼구님 형 진짜 신나요. 1 0대 우주 청강원인데 인기 짱 많아요. 동호 오빠 응. 늘 응원할게요. 정규 앨범 이집 대박 나자. 이 클럽의 스페츠 나이 스페츠가 엄청 날것 네. 같은 거 진짜. 어, 아이들이, 제일 어린 친구가 몇 살부터 왔어요? 어, 이때 저 요즘 저보다 더 나이가 어린 어. 그, 저 동생 친구들도 어. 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자리 수도 있어 요 팬이. 8살9 0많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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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많아요. 있기는 있어요. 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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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뭐 많이 보진 못했는데 아, 있긴, 아. 있긴 있어요. 네. 아. 제일 위에 또 우리 어르신은또몇살까지몇세까지보셨어요저는9 0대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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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그 사랑의 센터라는 프로그램할때그당시에도 통화 연결하고 하다 보면 예. 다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런 적도 있었고. 오, 대박입니다. 자, <laughs> 문자도. <좀>, 네네. <laughs> 80472. 이렇게 힙한 트롯이 있었나 새로운 힙트롯의 탄생. 그래, 힙트롯. 어, 힙트롯. 트롯, 괜찮다, 트롯. 이름. Yeah. 6357님, 역시 정동원님 국악과 잘 어울리는 꿀목소리, 또한 절로 흥인하고 춤이 나는 음악, uh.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고 있어요. 이번 곡도 역시 흥하길 바랍니다. 대박나길! 연기좀 욕심이 좀 있죠? 욕심이 있는데 제가 연기를 안 해본 게 아니거든요. Uh. 해봤는데, 아, 조금 그렇더라고요. Yeah. <laughs> 진짜 드라마를 yeah. 한번 해봤었는데, 어, 한거볼 때마다 이제 조금 부끄럽고 어, 어, 아, 아, 진짜 못올라가겠 아, 네, 아. 그런 게 있어서 그런 생각이 안들 때까지 한번 연습을 해서 음. 어, 완벽하게 준비가 됐을 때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래요 이제 어. 어, 내년이면 성인이 되니까 네, 네. 충분히 얼마나 너무 기회가 많습니까? 네. 얼마나 행복해, 진짜 아, 나한테... 그럼, 자 정동원 씨의 흥 아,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꽃금도 맞춰봅시다 사장님 사회코칭사 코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슬생이 한번 알아본 그 상황을 즐겼던 제 아내에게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추억이다. 이거는 잊어버릴 수가 없고 추억으로 남죠. 이렇게 보은식 날이잖아요. 그런 지하철에 사람들이. 어, <laughs> 진짜 낭만이다 늦을까봐. 괜찮다. 여기다 전하고 싶다, 그죠? 자, <laughs> 마지막 한 네. 장. 5735님, 어, 어제는 그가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평소 마음에 두고 있던 그가 손을 내민 것에 감사드리고 고마웠는데, 정말 용기가 나지 않아 마음만 받겠다 했습니다. 바보 같다. 바보 같다. 찍지 말라. 어. 방송 시작했을 때 촬영을 하면 손목이 어떻게 되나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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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도 성공. <웃음> <웃음> 자, 이 <이제>, 마지막 시 <laughs> <laughs> 자, 우리 세분다성공입니다 <laughs> 啊！